까먹었네. 어떤 식으로 조립을 했었는지. 이거겠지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이렇게 그다음에 스프링 들어가겠지? 조립은 분해의 역순인데 분해할 때 너무 대충 분해를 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 점. 아, 뭔가 나사가 부족한데? 맞는 것 같다. 얘가 있구나. 얘를 안 넣네. 여러분은 만약 이거 하시게 되면 아예 이걸 하지 마세요. <laughs> 어려울 것 같아. 아, 안 빼도 되는 거였네. 씨, 괜히 뺐네. 사람이 너무 섣불리 움직이면 안 돼, 뭐든지. 예. 이거 빼고, 빼고 있어도 되잖아. 그지? 뭐든지 조립을 할 때는 부속이 남는 거 없이 딱 들어가야 정확한 분해 조립이다. 제대로 안 들어갔네. 응, 생각이 안 난다. 그래, 이거구나. 오케이, 좋아. 어, 빡세. 이거를 어떻습니까? 디월트를 생각하고 커스텀을 했는데 약간 뭐랄까 그 디월트가 아니라 보스티치의 느낌이 난다. 아, 이렇게 됐는데 사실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분해를 안 하고 그냥 커버링만 하고 그냥 막 뿌려도 될 것 같아. 요것만 하긴 했는데 일단 한 세트를 다 맞춰서 색깔을 다 이렇게 할 생각이긴 해요. 우레탄 코팅을 하면 좀 더 단단하겠지만 이렇게 했습니다. 아무튼 오늘의 손장난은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또 아침부터 바빠요. 고맙습니다.